오늘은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 말씀으로 자기 왕을 버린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넷째 날입니다. 이천 년 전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를 없애버릴 모의를 찾고 있던 날입니다. 그러한 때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넘겨주면 얼마나 주겠느냐며 협상을 하고 예수님을 넘겨줄 적당한 기회를 노리던 제자가 스승을 배반한 슬픈 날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기도 하죠. 다만 삼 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가 이와 같은 악한 일에 쓰임받는다는 것이 어제 잎만 무성하고 열매 맺지 못한 채 저주받은 무화과 나무 같은 인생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은 고난주간 여섯째 날에 일어난 금요일 수난받는 예수님에 대한 기록입니다. 먼저 빌라도 법정에 서게 된 예수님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사람들이 가야바의 집에서 총독 관저로 예수를 끌고 갔다. 때는 이른 아침이었다. 그들은 몸을 더럽히지 않고 유월절 음식을 먹기 위하여 관저 안에는 들어가지 않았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나와서 당신들은 이 사람을 무슨 일로 고발하는 거요? 하고 물었다. 그들이 빌라도에게 대답하였다. 이 사람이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우리가 총독님께 넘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를 데리고 가서 당신들의 법대로 재판하시오. 유대 사람들이 우리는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이렇게 하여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인가를 암시하여 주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공관복음서에는 가야바에 끌려간 예수님이 그곳에서 신문을 받고 신성모독죄로 사형을 받아야 한다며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치고 더러는 손바닥으로 때리며 너를 때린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맞혀 보라는 등 심한 모욕을 그렇게 주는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가야바의 법정에서 예수님이 신문받은 이야기는 기록하지 않고 빌라도가 있는 총독 관저로 다시 끌려간 내용만을 기록하였습니다. 요한은 로마로부터 식민 통치를 받던 이스라엘이 사형을 마음대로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이 없었으므로 그것에 대한 이야기는 생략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이 밤새 안나스의 집에서 가야바에게로 끌려갔다가 빌라도의 총독 관저로 다시 끌려올 때는 이른 아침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총독 관저로 끌고 간 유대인들은 예수님만을 넘겨준 채 자신들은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하여 이방인이 살고 있는 총독 관저의 집에는 들어가지 않는 것입니다. 부정을 입을 염려 때문입니다. 대신 빌라도가 그들에게 나와서 당신들은 이 사람을 무슨 일로 고발하냐고 묻습니다. 그들은 이 사람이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우리가 총독님께 넘기지 않았을 것이라고 매우 추상적인 말로 대답하니 빌라도는 데리고 가서 당신들의 법대로 재판하라 합니다. 빌라도는 주 이십육 년에서 삼십육 년까지 유대의 총독으로 지낸 자로 역사가의 말에 의하면은 잔인하고 오만하며 쉽게 분노하고 유대인과는 사이가 좋지 않았으며 유대교의 의식적인 종교적 편견을 아주 많이 갖고 있던 사람으로 음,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자가 이른 아침부터 예수를 끌고 와 고발하는 일에 관심이 갈 리가 없으니 데리고 가서 당신들의 법대로 처리하라 말할 뿐이죠. 빌라도는 전혀 관여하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자신들에게는 죽일 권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예수를 반드시 죽여달라는 말이니 예수님은 이미 이와 같은 죽음을 당할 것을 아시고 이루어져야만 했기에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까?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를 이방 사람들에게 넘겨주어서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달아서 죽게 할 것이다. 그러나 그는 사흘째 된 날에 살아날 것이다. 적용 질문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예수님의 죽음이 이루어지셨듯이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확실히 믿고 기대하십니까? 빌라도의 신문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빌라도가 다시 관저 안으로 들어가 예수를 불러내서 물었다. 당신이 유대 사람들의 왕이요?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당신이 하는 그 말은 당신의 생각에서 나온 말이요? 그렇지 않으면 나에 관하여 다른 사람들이 말하여 준 것이요. 빌라도가 말하였다. 내가 유대 사람이란 말이요? 당신의 동족과 대제사장들이 당신을 나에게 넘겨주었어. 당신은 무슨 일을 하였어? 예수께서 대답하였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나의 나라가 세상에 속한 것이라면 나의 부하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게 하였을 것이요. 그러나 사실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다. 그러면 당신은 왕이요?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당신이 말한 대로 나는 왕이요. 나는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태어났으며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세상에 왔소. 진리에 속한 사람은 누구나 내가 하는 말을 듣소.
빌라도가 예수께 진리가 무엇이요 하고 물었다. 빌라도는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 사람들에게 나와서 말하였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소. 유월절에는 내가 여러분에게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관례가 있어. 그러니 유대 사람들의 왕을 놓아주는 것이 어떻겠소? 그들은 다시 큰 소리로 그 사람이 아니요 바라바를 놓아주시오 하고 외쳤다. 바라바는 강도였다. 유대인들이 예수를 빌라도의 관저에 넘겨주었으나 절기를 지키기 위하여 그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으니 빌라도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해프닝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다시 관저 안으로 들어가 예수님께 당신이 유대 사람들의 왕이냐고 묻습니다. 빌라도는 유대인들이 예수를 고발하는 내용 중에 예수가 스스로 자신을 가리켜 왕이라고 한다며 모함하기 때문에 예수가 진정 로마 황제를 거역하고 왕이 되고자 하는 사람이냐 묻는 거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그들 온 무리가 일어나서 예수를 빌라도 앞으로 끌고 갔다. 그들이 예수를 고발하여 말하기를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우리 민족을 오도하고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반대하고 자칭 그리스도 곧 왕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을 뿐이지 백성들이 원하는 세상적인 왕이 되겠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배고픈 군중들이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켜 먹게 해주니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고 싶어 하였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그러한 군중들을 피하여 다니셨던 분입니다. 빌라도는 예수가 무력으로 유대를 로마로부터 해방시킬 왕이냐고 묻지만은 그는 영적인 하나님 나라의 왕에 대하여는 전혀 알지 못하니 질문의 초점이 세속의 정치적인 것에만 꽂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빌라도의 질문에 대답 대신에 그 말이 내 생각에서 나온 것인지 사람들이 말하여 준 것인지 내가 스스로 분별하고 행동하라 하는 그 의미의 대답을 해줍니다. 빌라도는 자기가 원하는 대답을 확실히 듣지 못하니까 내가 유대인도 아닌데 어떻게 알겠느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당신의 동족이 당신을 내게 넘겨주었는데 도대체 당신이 무슨 일을 한 것이요? 이와 같은 빌라도의 질문은 예수가 로마의 반역을 일으키는 자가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고는 있는데 유대인들이 저렇게 벌떼처럼 달려들며 예수를 죽이라 하니 예수님으로부터 확실한 답을 듣고 싶었을 뿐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나의 나라가 세상에 속한 것이라면은 나의 부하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게 하였을 것이요. 그러나 사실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하고 진실을 말씀해 주시나 영적으로 문외한인 빌라도가 알아들을 리 없습니다. 그래도 예수님은 빌라도에게도 구원의 말씀을 들을 기회를 주시고 싶었는지 이런 영적 세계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해하지 못한 빌라도가 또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왕이요? 예수님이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라고 말씀하시니 빌라도는 내 나라라는 단어만 듣고 유대인들이 말하는 것처럼 진짜 당신이 왕이란 말이요 하는 심정으로 묻는 것이죠. 예수님은 계속 진실된 말씀으로 대답해 주십니다. 당신이 말한 대로 나는 왕이요. 나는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태어났으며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세상에 왔소. 진리에 속한 사람은 누구나 내가 하는 말을 듣소. 세속에 속해 살아온 빌라도가 이러한 진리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여 또다시 진리가 무엇이요 하고 묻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도 들을 귀 있는 자들이 들을 수 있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의심하고 믿지 못하는 자들을 억지로 믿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을 진실로 믿고자 하는 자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실 뿐입니다. 빌라도는 밖에 있는 유대 사람들에게로 다시 나와서 말합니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소. 그러니 유월절에는 내가 여러분에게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갈래가 있어. 그러니 유대 사람들의 왕을 놓아주는 것이 어떻겠소? 그러나 악한 그들은 다시 큰 소리로 그 사람이 아니요 바라바를 놓아주시오 하고 강도 바라바를 예수님 대신 놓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조상 대대로 하나님을 믿어온 백성들이건만 그들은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가르친 종교 지도자들의 책임도 큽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권력과 재물 쌓기에 바쁜 자들이었죠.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도 자기들 스스로가 하나님을 알고자 노력했다면 하나님이 그들을 만나주시는 것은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종교 지도자들에게만 책임을 돌릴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예나 지금이나 당신을 찾는 자를 만나주시는 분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선악을 분별하지 못해 잘못된 선택을 한 적이 있습니까? 그것이 내 죄를 인정하지 못한 결론임을 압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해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았는데 많은 시간이 흐르자 그의 후손들은 신앙의 겉모습만 유지할 뿐 살아계신 하나님과는 관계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삶이 윤택해지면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해야 하는데 도리어 세속의 것을 더 추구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탓입니다. 이들처럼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으로 인하여 도리어 왕이신 하나님을 떠나는 어리석은 일이 없기를 힘쓰겠습니다. 날마다 주의 구속의 은혜를 감사하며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